이번에 가볼 촬영지는 영화 계춘할망에서 혜지가 친구에게 전화를 했던 곳입니다. 이곳은 제주도 구좌읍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세한 촬영지 위치는 하도리에 있는 별방진 부근에서 영화 촬영이 진행됐습니다. 영화에서 이곳은 혜지가 친구한테 전화를 하고 한이를 만나는 장면을 촬영했던 장소입니다. 별방진은 고려 때부터 동부와 서부, 해안에 석성을 쌓아 군인들을 주둔시켜 외적의 침입에 대비한 남아있는 아홉 개의 진 중 하나며 구좌읍 하도리의 옛 지명이 별방이어서 별방진이라고 이름이 붙여졌다고 합니다. 바다가 가까워 날씨가 좋을 때 다시 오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던 곳입니다.